자, 지금의 경기 우리 대한민국 세계 랭킹 십팔 위의 최성원과 포르투갈 세계 랭킹 사십팔 위의 호세 미구엘 소아레즈 선수의 경기인데요. 어, 최성원이 말씀드린 대로 이 승 일 패 그룹 사 위고요. 소아레스가 일 승 일 무 이 패로 육 위인데 이 경기를 통해서 조금 더 상위권으로 치고 올라가느냐 굉장히 중요한 매치가 되겠습니다. 어, 그래도 이번 대회에 앞선 예선전을 거치면서 뭐 팀전 때부터 그랬고요. 최성원 선수가 뭔가 굉장히 많은 기대를 하게 만드는, 어, 많이 바뀌었어요.
네.
최성원 선수가.
자, 자, 지금 이제 이천이십이 년에 이십삼 년 이제 초반인데요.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이제 공에 대해서
이어서 소아레스의 공격인데 이 포르투갈에서 살짝 당구 쪽은 그리 강국은 아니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소아레스 선수가 이번 대회를 통해서 조금 더 발전된 모습. 자, 직접 맞추는 것보다는 이제 뒷방향으로 맞추다 보면 조금 더 유리할 수 있는데 소아레즈 선수는 네, 직접 선택을 했습니다.
야, 직접 앞으로 겨냥을 하면서 본인의 득점을 충분히 뽑아냈습니다. 현재 스코어 오 대 일, 넉 점을 앞서가는 소아레스. 어, 지금의 뱅크샷 계산도 굉장히 정확하게 공략을 해냈었던 소아레스.
네. 지금 그렇지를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자, 되돌아오기. 네.
아, 좋은 득점 보여주는 최성원.
자, 지금 최성원 선수 바깥으로 돌리는 공 시도인데요.
아, 좋습니다.
아,
자, 지금 소아레스의 선공이었던 일 세트를 최성원이 잡아낸다면은 이 세트 이 대 영의 스코어까지 좀 확보할 수 있는 최성원 선수입니다. 최성원 좋습니다.
네.
득점. 한 점으로 바짝 추격을 하고 있는 최성원.
자, 끌어치기를 이용한 바깥으로 돌리기인데요. 내공은 천천히 가고 일목적으로 먼저 빠져나가는 키스 타이밍 좋았습니다.
네.
회전력을 조금 더 사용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짧게. 자, 직접 들어가는 최성원. 이제 사 분 삼십여 초가 남아있는 상황에서 최성원의 득점력 일단은 동점은 만들어냈고요.
네.
이제 역전 이후에 더 달아나야 되겠습니다.
자, 지금 비껴치기인데요. 두꺼운 두께로 회전력을 최대한 살려놨어요.
어, 좋은데요, 좋은데요. 회전 마지막 꺾이면서 득점 갑니다. 최성원 역전.
네.
자, 옆으로 돌리는 공 대회전인데요.
살짝 튀는 모습이 있었는데,
자, 일목적구가 가로막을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어, 위험해요. 스치면서 들어갑니다.
네.
약간은 행운이 깃든
해결해야 될 숙제라고 보면 됩니다.
본인이 극복을 해내는 방법밖에 없어요.
그렇습니다. 자, 왼손.
자, 손을 바꾸면서 최성원.
네.
확정 이후에 득점도 득점입니다만 계속해서 table 점검을 하는 차원에서 이 세트를 맞이하게 되는 최성원 선수의 의도 보입니다.
네.
곧바로 이어서 빠르게 템포를 가져갔는데 또 한 점을 추가하는 최성원. 이번 이닝에 팔 점 칩니다. 팔 점.
네. 자, 최성원 선수 입장에서는 뭐 당연히 이 세트로 경기를 끝내야 되는 상황으로 인지하고 있을 겁니다.
네. 어, 템포도 빨라졌고 공이 풀리면서
자, 너무 네. 그렇기 때문에 심리적으로도 조금은 편안한 느낌으로 공격을 해주고 있는데요.
예.
자, 회전량이 많으면 길 수도 있어요.
자, 최성원 득점 십일 점 계속해서 이어갑니다.
네. 세트 후반에 그게 아니다라고 얘기하듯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최성원의 하이런 득점 행진이 멈추는군요. 어, 이번 세트 최성원 선수가 아주 가뿐하게 가져가면서 스코어는 십칠 대 오가 나왔고요. 최성원 선수가 마지막 하이런 십이 점을 치면서 에버리지는 일 점 팔팔구가 나왔습니다.
네.
아,
자, 소아레스 선수 초반 득점부터 뭐 많지는 않았지만 계속 연결되는 득점 좋았거든요. 근데 오 이닝 이후부터 계속 연속되는 공타 이닝이 나오면서 자, 뭐 당구 선수에서 당구 선수에게 다득점이라는 거는 자, 그만큼 스스로에게 자신감을 끌어올릴 수 있는 원천적인 동력이거든요.
예.
잘 해냈습니다.
예.
자, 안으로 돌려서 포쿠션을 노려보는데요. 자, 이런 경우에는 회전량의 정도가 꺾임을 만들어내거든요.
어허.
네.
잘 만들어내면서 굉장히 빠르게 다시 공격권을 가져온 최성원. 옆으로 돌리기 길게 포쿠션 득점 가져갑니다.
네. 자, 지금의 자신감 있는 옆돌리기 포쿠션. 자, 그 자신감을 싣고 스트로크를 하게 되면
앞서 직전 경기에서 이정희 선수의 다크호스를 잡아내면서 아, 약간의 실력이 올라왔었던 소아레스가 지금의 개인 네 번째 경기에서는 역시나 침체기에 빠져 있습니다.
네.
남은 시간은 십이 분.
자, 빨간 공 끌어치기를 이용해서 자, 직, 직접 시도.
어, 직접 가네요.
네.
회전. 아, 득점이 됩니다.
네.
그리고 다음 포지션.
자, 지금처럼 컨디션이 좋은 그 top ranker의 선수들은 대체적으로 공을 가급적 할 수 있다면 긴 코스로 많이 돌리지 않는 게 바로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보이면은 바로 가요.
자, 투 쿠션에서 쓰리 쿠션으로 내려가는 각도를 만들기 위해서 회전력은 역방향으로 회전을 주고, 자, 투 쿠션에서 쓰리 쿠션에서 잘 꺾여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네. 자, 오랜만에 득점이 나왔습니다. 공격 제한 시간 일 초 정도가 남아있는 상황에서 샷이 들어갔는데 추가 시간은, 어, 주어지지 않으면서 타이머 사용은 지금 아닌 걸로.
네.
아, 들어갔군요.
입니다. 자, 옆돌리기 투에서는 회전이 많이 먹고 쓰리에서는 안 먹고, 예.
쓰리 득점. 네. 아, 끝까지 아주 살아있었어요.
네. 최대한의 집중력을 끌어올려야 됩니다.
아, 지금 뱅크샷인데 손도 바꾼 저 힘들어 보이거든요.
네. 자, 지금 위치는 좋아 보여요.
아, 득점이 되는군요.
네, 좋습니다.
손을 바꿨음에도 뱅크샷 정확하게 들어가는 소아레스.
자, 지금 뭐 출발각 자체는 상당히 이제 쉬운 위치에서 출발했기 때문에 첫 각을 찾아내는 데는 뭐 무리가 없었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공부로 따진다면 뭐 국영수와 같은 문제거든요.
네.
자, 그런 공들에서 득점이 얼마나 편안하고 다득점을 이어나가느냐가 바로 그 선수의 기량을 말해주는 건데, 네.
맞아요. 뭐 과학이라든지 뭐 역사라든지 뭐 제이 외국어까지 뭐 두루두루 응용을 하면서 갈 수 있는데, 참 이 top ranker들 보면은 그 일단 기본적인 국영수가 잘 되니까 아, 점수가 높을 수밖에 없는 거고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 주, 주 득점원이 되는 그 무기들을 무기로 사용을 하는 겁니다. 저희가 이제 바둑이나 장기 같은 것들을 얘기할 때 훈수 둘 때는 훈수 둘 때는 그 훨씬 못 두는 선수들도 훈수 둘 땐 보일 수 있는 거거든요.
네네.
자, 그건 이제 제삼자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 본인의 실력보다 삼백 퍼센트 이상을 볼 수 있다고 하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자, 그런 얘기는 해볼 수 있겠죠.
아, 지금의 환상적인 샷, 커브 휘어지는 거 보세요.
네. 자,
완벽히 만들어내면서 최성원이 멋진 득점을 보여줍니다.
찾아내야 되는 겁니다.
네. 자, 최성원의 비껴치기 득점 올라가면서 최성원 이번 경기 가져갈 수 있습니다.
네.
이 샷이 한번 들어가면 이 경기 승리 최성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짧게 비껴치기 회전량을 거의 사용하지 않고, 네.
와, 득점이 되면서 남은 시간 공격 제한 시간이 훨씬 많습니다. 이 경기 승자 대한민국 최성원 선수가 확정을 짓습니다.
네. 자, 지금 이렇게 다소 어려운 공, 그런 공들을 이제 난구라고 얘기하는데요. 최성원 선수 이렇게 안정적으로 아주 예, 예리하게 득점을 해결하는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지금도 보세요.
네. 자,
그 빈 공간을 완벽히 파고들었습니다.
맞습니다. 자, 마치 저쪽 상단 코너에서 사구를 지금 친 것처럼 아주 득점해내는 모습입니다.
네, 아, 리버스 공격 시도 마지막 득점 더 가지 못하면서 이번 경기는 뭐 일 세트도 그랬고 이 세트 두 번의 세트 연속으로 좀 무난하게 승리를 챙겼던 최성원 선수의 모습이었습니다.
네.